학점은행제 학습 플래너 hyejin쌤입니다. 오늘은 정보통신공학 학사학위 과정에 대해서 안내 드리려고 합니다. 어, 이분 같은 경우에는 어, 두 군데 대학을 다니셨고요. 두 군데 대학에서 일부의 학점을 이수를 하셨던 분이세요. 그리고 학점은행제를 통해서 시간제로 또 사이버 대학을 다니시고 또 여러 가지 학점은행제 평가인정 학습 과목을 이수하셨던 분이신데요. 전에 컴퓨터 활용 능력 이 급까지 자격증을 취득하신 게 있어서 나머지 부족한 전공학점과 교양학점을 채워서 총 백사십 학점으로 학사학위를 받으신 케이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. 정보통신공학 학사학위, 사 년제 학사학위를 받으시는 분들은 반드시 전공 필수 이십일 학점을 비롯해서 전공 육십 학점을 채우셔야 되시고요. 교양 삼십 학점이 필요합니다. 그리고 컴퓨터 활용 능력 이 급 같은 경우에는 육 학점 인정되시고요. 자격증 학점에 대해서는 매년 또 이제 새롭게 업데이트되는 정보가 있는지 확인을 해서 내가 과연 몇 학점 인정이 되는지, 빠른 학사학위를 위해서는 어떤 자격증을 취득하면 좋은지 저희 학습 설계를 통해서 안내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부족한 학점만 더 채워서, 어, 학위를 받으신 케이스고요. 정보통신공학도 다양한, 어, 학점 취득원을 통해서 빠르게 사 년제 학사학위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. 학점은행제 학습 설계를 원하시면 카톡 아이디 라스트문 추가하셔서 문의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